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은 중국을 통일한 진의 시황제와 그에게 있어 가장 고마운 인물이자 동시에 가장 불편한 인물이었던 장사꾼 출신 여불위의 스토리를 프레임으로 하여 진행합니다. 얼기설기 여러 방면으로 복잡하게 얽혀져 있는 진시황제에 관한 스토리는 시황제의 출생에 대한 비밀과 거기에 연결된 여불위라는 인물을 놓고 함께 풀어나가야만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죠. 사실 시황제의 아버지 자초라는 인물은 진나라의 왕자였던 것은 맞지만 적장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왕위에 오를 수는 없는 위치였고 당시 조나라의 볼모로 끌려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중국은 7개의 나라로 쪼개진 상태였는데 시황제의 아버지 자초가 조나라의 볼모가 된 것은 조와 진 두 나라가 서로의 왕자를 볼모로 불러들여 인질로 삼으며 상호 견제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진나라는 자초가 조나라의 인질로 잡혀있는 상황에서도 조나라를 종종 공격하기도 했기 때문에 볼모 입장인 자초는 조나라로부터 미운털이 박혀 냉대를 받으며 매우 궁핍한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자초였지만 그를 보고 이 사람 물건이네 라고 판단하며 그가 왕이 될 인물인 것을 알아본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중국 전역을 돌아다니며 장사를 하여 막대한 재산을 모은 뛰어난 장사꾼 여불위였죠. 여불위는 오랜 세월 동안 중국 전역을 넘나들며 싼 물건이 나왔을 때 사놓고 어느 날 갑자기 물건값이 뛰게 되면 즉시 되팔아 가는 식으로 장사를 하여 재산을 크게 불리는 가운데 물건 등 세상을 보는 안목이 높아졌기에 모종의 물건에 대한 잠재적인 가치를 판단하는 능력 역시 뛰어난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모종의 물건을 놓고 현재는 별 가치가 없어 보이는 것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현재보다 놀랍도록 높은 가치를 가진 상품이 될 것을 예리하게 꿰뚫어 보는 여불위의 능력은 단지 물건에 국한된 것은 아니고 사람을 놓고 그 인간의 향후 모습과 위치의 변화를 읽어내는 탁월한 안목을 가진 능력이었죠. 여불위는 당시 여러 나라로 나뉘어져 있는 시대에 살면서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던 장사꾼이었기 때문에 진나라 왕실의 깊은 사정들까지 꿰뚫어보고 있었고, 따라서 당시 왕위 계승권에서 완전히 밀려나 있다시피 했던 자초를 보고 물건임을 확신한 그는 자초를 진의 왕으로 세울 계획을 하게 됩니다. 자초의 아버지인 안국군은 당시에 진의 차기 왕이 될 사람이었지만 그의 정실부인과의 사이에 후손이 없었고 그 사실을 알고 있던 여불위는 장사꾼 특유의 잔머리를 돌리며 자초를 왕위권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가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죠. 만약 진왕실의 후계자를 정하는 상황이 된다면 당연히 정실부인의 아들이 1순위 계승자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후손이 없던 정부인의 상황을 주의 깊게 살피던 여불위는 자초를 그녀의 양자로 들여보낼 계획을 세웠고, 그의 계획을 들은 자초는 만약 그렇게만 된다면 진나라의 절반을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여불위는 원대한 계획을 위해 장사꾼답게 큰 돈을 투자하기로 결심하고 자초에게 500금이라는 거금을 주어 국내 세력권자들과 결속을 하도록 했고, 자신도 500금을 준비하여 진귀한 보물 등 충분한 뇌물이 될 물건들을 구입하여 진나라로 들어갔는데, 그가 투자한 천금이란 돈은 당시 엄청난 부를 축적했다고 자부하는 금수저들의 재산이 10금 정도였다는 것과 비교해 본다면 상상을 초월한 엄청난 금액이란 것을 알 수 있죠. 진나라로 들어간 여불위는 안국군의 정부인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하여 만약 당신이 지금의 권력과 영화를 영원히 누리길 바란다면 후사가 있어 그를 왕위에 올려야만 하는데 지금으로선 그건 불가능한 일이니만큼 자기가 보기에 자초가 상당히 괜찮은 왕자이니 그를 양자로 삼아야 한다고 꼬드겼고, 정부인은 그의 장사꾼 수법에 말려들어 안국군을 설득하여 자초를 여불위의 그림대로 정부인의 양자가 되어 1순위 후계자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그 후 자초는 여불위의 초대를 받고 그의 집을 방문하였는데, 이때 여불위가 데리고 있던 조희라는 조나라 무희를 보고 첫눈에 반해 군침을 흘렸지만 그녀는 사실 여불위가 가장 아끼는 애첩이었고, 그것을 본 여불위는 속으로 불같이 화가 치밀어 올랐으나 그에게 무려 천금이란 거금을 투자한 마당이기에 치밀어 오르는 화를 억누르며 애첩을 자초에게 보내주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 자초가 죽을 때까지 알지 못했던 비밀이 있었는데, 그 비밀이란 자초가 여불위에게 선물 받은 조희는 이미 여불위의 애를 임신한 상황이었다는 것이고, 여불위는 이런 사실을 전혀 티내지 않고 자초가 그녀를 정실부인으로 받아들여 결혼하는 것을 지켜보았죠. 자초가 조희를 여불위로부터 뇌물을 받듯 넘겨받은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정이라고 이름을 붙인 아들이 태어났는데, 그가 바로 중국 대륙을 처음으로 통일시킨 진나라 시황제였고, 자초는 조희가 아들을 낳자 곧바로 그녀를 정실로 받아들입니다. 거의 전 재산을 투자하면서 자신이 가장 아끼던 애첩까지 자초에게 보내준 여불위는 거상답게 큰 포부와 큰 이윤이라는 그림을 머릿속에 그려놓고 기다린 끝에 진을 다스리던 자초의 할아버지가 황천길로 접어들자 아버지 안국군이 왕의 자리에 올라 효문왕이 되면서 자초 자신과 여불위 그리고 안국군의 정실 세 사람이 원하던 대로 자초는 차기 왕의 1번 계승자가 되죠. 그리고 얼마 후 효문왕은 즉위 1년 만에 저승길로 들어가며 모든 것이 운명의 장난처럼 자초는 진나라 왕으로 등극하게 되어 장양왕으로 왕호를 정하며 자기를 왕위에 등극할 수 있게 한 최초 1등 공신 여불위를 자신의 최측근인 승상이란 1인지하 만인지상인 최고의 관직에 임명하였고, 여기에 더하여 세금 징수가 가능한 10만 호의 땅을 내려주었기 때문에 일단 여불위는 시작부터 크게 남는 장사를 한 것이 됩니다. 하지만 진 왕실은 단명이 그들 왕가의 팔자인가 오랫동안 왕좌를 지킬 것으로 여불위는 기대하고 있었지만 자초 역시 왕위에 등극한 후 3년을 넘기지 못하고 요절해버렸고, 여불위의 자식이자 역시 자초의 친자로 왕위 계승 1번이었던 정이 자초의 뒤를 이어 왕위에 등극하게 되었죠.
문제는 왕위에 오른 정의 나이가 당시 겨우 13세에 불과했고 상황이 이렇게 되자 어린 정의 뒤에 서서 진의 권력을 손아귀에 넣으려고 하는 검은 손이 도사리고 있었고 그 손은 곧 여불위였으며 어린 정이 의지할 곳이라고는 어머니 조희뿐이었는데 조희가 가장 믿고 있는 사람도 역시 여불위였습니다. 따라서 여불위는 자초 시절보다도 훨씬 강력한 권력을 잡게 되었고 승상보다 높은 관직인 상국의 자리에 올라 아버지와 다를 바 없다는 의미인 중부로 불리며 집안에만 10,000명이 넘는 노비를 부릴 정도로 엄청난 권력과 부를 누리며 살았습니다. 이런 막강한 권력을 쥐고 있던 여불위는 전국에서 3,000명이나 되는 학자들을 모아 여시 춘추라는 당대 모든 정보를 모아놓은 백과사전 같은 책을 편찬한 후 이 책에 큰 자부심을 느끼며 만약 이 책에서 단 한 글자라도 고쳐야 할 것을 찾아내는 사람이 있다면 그에게 천금을 주겠다라고 쓴 방을 전국 방방곡곡에 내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불위가 한 이 말은 매우 뛰어난 시문과 문장을 비유하는 일자천금이란 말의 유래가 되었는데 당시의 관습으로 이러한 말이나 행위는 왕위에 있는 자만이 가능한 일이었지만 시황제의 아버지에 버금가는 권력을 잡은 여불위가 겁대가리 없이 말했던 것이죠. 이렇게 아나무인격으로 진나라의 국부 정도로 권력을 누리던 여불위였지만 그에게도 떨쳐버리기 어려운 고민이 있었는데 그것은 과거 자신의 애첩이었던 태후 조희와 지금도 여전히 관계를 맺고 있었고 갈수록 성장해가는 시황제 정이 성인이 되었을 때 자신과 조희와의 사이가 알려질 것이 두려웠기에 태후 조희와 헤어질 것을 원했지만 그녀가 헤어질 것을 거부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여불위는 조희에게 자신을 대신할 남자로 노회라는 힘 좋은 놈팽이를 붙여주자 생각대로 조희는 그 놈팽이에게 빠져들었고 그들은 끝없이 정욕을 즐기는 가운데 두 명의 아들까지 낳았는데 세상에는 비밀이란 없는 법, 특히 이렇게 절대 비밀을 지켜줘야 할 일은 더욱 쉽게 노출되는 것인가. 둘의 행적에 대한 고발장이 시황제 앞으로 날아들게 되죠. 여기에 더하여 고발장 안에는 태후와 노회라는 놈팽이의 애정행각에 대한 것뿐 아니라 그들이 낳은 두 명의 씨를 향후 왕위 계승자로 삼으려 모반을 키우고 있다는 내용까지 들어있었는데 당시 태후의 파워를 등에 업고 간이 부은 노회가 옥사를 위조하여 반란을 일으킬 그림까지 그렸던 상황이었다고 해요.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된 시황제 정은 가신들을 동원하여 태후와 노회가 기거하고 있던 기년궁으로 밀고 들어가 그들의 부하들을 제거해버리고 노회는 사지를 찢어 죽이는 거열형에 처하며 그를 태후에게 붙여준 여불위 역시 작살을 내버리려 했지만 국가에 큰 공을 세웠다는 점을 들어 많은 대신들이 그를 변호하고 나섰기 때문에 벼슬에서 파면시킨 후 그를 먼 지방으로 보내 칩거할 것을 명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고 말게 됩니다. 이때 시황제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내가 여불위조차 죽이지 못할 정도로 힘이 약하단 말인가 라고 한탄하듯 말했고 태후와 노회 사이에서 태어난 두 동생을 자루에 넣고 때려 죽여버렸는데 일설에는 그 고발장을 시황제 정에게 보낸 자가 태후 조희와 노회를 제거하기 위해 잔머리를 굴린 여불위였고 그들이 낳았다는 두 아들도 여불위의 애였다는 설도 있죠.
궁에서 쫓겨난 여불위였지만 그의 생활에는 달라진 것이 거의 없었고, 그가 궁을 떠나 지방으로 내려가자 오히려 주변 국가에서 여불위를 만나기 위해 줄을 서서 기다릴 정도로 대단했는데, 이 사실을 전해들은 시황제 정은 여불위가 반란을 일으킬 것을 걱정하게 됩니다. 심적으로 불안해진 시황제 정은 그에게 사람을 보내어 그대는 진나라와 무슨 혈연관계가 있어 중부로 행세하는가? 당장 일가를 데리고 촉으로 옮겨가 살 것을 바라노라 라고 쓴 친서를 보내자 영악한 여불위는 시황제 정이 어떤 이유를 붙여서라도 자신을 죽이고 말 것이란 것을 알아채고 치욕스럽게 죽느니 스스로 목숨을 끊어 깨끗하게 죽겠다며 음독자살로 황천길을 택합니다. 자초를 왕으로 만들고 시황제 정을 왕의 자리에 오르게 한 것을 장사꾼답게 투자로 생각하여 실행한 여불위는 그 투자에 대한 결과로 권력의 달콤함을 맛보며 그것에 취해버렸던 대가를 비참한 최후로 덮어버리며 잔머리 인생을 마무리했고, 시황제 정은 그가 저승길로 들어가자 자신만이 진이라는 제국의 유일한 권력자임을 천하에 선언하며 중원의 통일을 그려나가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이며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